이쪽입니다. 일일이 부르지 마.
나는 적당히 하고 있는데 말이야. <laughs> 떨어지면 안 되지.
마무리를. 일일이 부르지 마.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용의 피치. 열풍 발사!
이쪽입니다. 속행하겠다.
부드럽게 간다. 잘 가.
피할 수 없을걸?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용혈 개방. 나의 힘을. 도움을 요청합니다.
협조. 여기 좀 봐달라고.
받으라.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쪽입니다. 협조.
호흡 조절. 잡았다.
이쪽이야. 용혈 개방. 나의 힘을.
타겟 로고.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함께 가시죠.
아, 귀찮게. 네가 때려.
좋은 말인데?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용혈 개방. 끝내드리죠. 함께 가시죠.
마무리를.
오케이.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곤란해요. 짜릿짜릿 짜릿하다.
실수했다.
제법 재밌었지만 잘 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속행하겠다.
아, 더 싸우고 싶었는데.
비켜라.
끝내도록 하죠. 단죄의 불꽃이여.
정면으로 돌파한다.
여기에요.
얼마든지.
정면으로 돌파한다.
자, 반짝반짝 날아가.
이쪽입니다.
걱정 마세요.
여기까지다. 종언을 고한다.
받아낼 수 있겠네. 어림없지. 다치고 싶지 않다. 비켜라.
자, 반짝반짝 날아가.
정면으로 돌파한다.
<laughs> 정령들아, 힘을 줘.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으악!
부탁합니다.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 아! 으악!
자, 반짝반짝 날아가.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으악!
패배의 길을.